자, 무떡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, 일단 배경부터 다르죠. 여기 크리스마스, 누가 봐도 이제 십이월 달이잖아요. 그래서 크리스마스 리소스팩을 총 두 개 가져왔습니다. 하나는 제가 예뻐 보여서 가져온 거고, 다음 거는 전세계에서 제일 사랑받은 크리스마스 리소스팩을 가져왔습니다. 한번 바로 봐봅시다. 지금 배경도 눈으로 바뀌었어요. 네, 이 리소스팩 일단 소개해드리자면 바닐라 에디션 크리스마스라고 써져 있습니다. 이분이 만든 게 종류가 많아. 뭐 크리스마스도 있고 가을도 있고 뭐 그냥 겨울도 있고 많더라고. 일단 바뀐 걸 소개하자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눈 패턴이 생겼고, 여기도 뭐 진흙도 있네요. 뭐 여기 발자국도 있는 발자국 이 많아요, 여기 보시면. 그리고 이제 유리가 좀 바뀌었다고 해요. 뭐가 많이 바뀌었어요? 몇 개만 꺼냅시다. 유리에 장식이 생겼어. 반짝반짝거려, 잘 보면. 이건 건축할 때 좋을 것 같아. 음. 이게 그냥 유리만 바뀐 게 아니고 유리판도 바뀌었을 거거든요. 이게 색마다 다르다. 어. 그리고 또 바뀐 게 매년 돌아오는 거 있죠, 상자. 그리고 작업대도 뭔가 색깔이 다른데? 오, 야, 작업대도 이렇게 추가됐고, 화로도. 상자가 바뀌었죠. 엔더 상자도 바뀌었습니다. 네. 그리고 뭐 화분도 이렇게 컵으로 바뀌었고, 좀비가 설치할 때마다 다르네 이게. 자, 그리고 강아지가 바뀌었을 거예요. 강아지가 어딨냐. 늑대가 바뀌었는데 늑대 그냥 뭐 똑같죠. 근데 이렇게 목줄이 목도리로 바뀌었습니다. 나 앉아봐. 그래, 목줄이 이렇게 목도리로 바뀌었어요. 다음 식료품, 케이크, 뭐 쿠키도 있어요 여기. 케이크, 초콜릿 케이크로 바뀌었어요. 여기 안쪽도 엄청 맛있는 초코죠. 그리고 쿠키도 이렇게 하면 불사의 토템 같은데? 예, 쿠키도 이렇게 바뀌었고, 다음으로 문 종류들이 다 바뀌었어요. 이 보이시죠? 아, 뭐야, 이게 줄마다 다르네. 어, 어디 설치하느냐에 따라 이렇게 장식이 달라. 오, 야, 뭐야. 오, 호호호, 엑스마스. <laughs> 여기도 바뀌었네. 이렇게 크게 크게 바뀐 것만 알려드릴게요. 이제 타임을 밤으로 바꿔주고, 밤으로 바꾼 이유가 뭘까요? 바로 좀비, 좀비 어딨어? 좀비 머리 보신 분들 알겠는데 모자를 쓰고 있죠. 주민이랑 한 세트로 쓰고 있을 거예요 아마. 보시면 뭐냐? 내가 조사해온 거랑 다른데? 주민은 이렇게 쓰고 있는 게 맞죠? 내가, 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, 내가 조사해온 게 이겁니다. 예. 모자 쓰고 있죠. 뭐 저 주민은 알아서 살아남을 거라 생각하고, 예, 일단 이 resource pack은 여기가 끝입니다. 예, 뭐 많이 없죠? 근데 이 resource pack이 좀 불편한 게 옵티파인에 깔아야 되고, 크리스마스 버전은 일 점 십팔 버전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최신 버전을 못 돌려요. 그래서 이번에 갖고 오는 거는 최신 버전도 있는 resource pack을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. 무려 전 세계에서 일 등 resource pack 가져와 볼게요.